안녕하세요, 유창길 원장입니다. 어, 원인 모르게 한쪽 코만 비정상적으로 계속 막히고, 그러니까 양쪽 코 중에서 한쪽만 막힌다는 거죠. 몸에 어떤 구조적인 비대칭이 있다는 거죠. 비중격이 한쪽으로 만곡될 수도 있고요. 머리도 한쪽만 막히는 느낌이 들면서 감각이 사라지는데, 머리도 한쪽 감각이, 코 막히는 쪽에 머리도 감각이 뭔가 좋지 않다. 이것이 턱관절과 관계가 있을까요? 라고 질문 주셨는데, 이렇게 어, 이 비강 쪽 그리고 머리 쪽 경추 일 번과 이 번이 연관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턱관절과 연관이 있고요. 그리고 이분이 어, 아래 치아에다 splint를 착용했는데 그 증상이 호전이 안 되었다. 위에다 하는 것과 아래에다 하는 것과 차이가 있을까요? 라고 이제 하셨는데, 어, 이 splint가 착용을 했을 때 이런 턱관절 관련 증상이 어, 즉시 사라질 수도 있지만은 그 splint가 뭔가 조정이 필요할 때는 어, 이 증상이 해소되지 않고 그대로 있거나 오히려 더 악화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splint를 뭔가 좀 조정할 필요가 있고요. 그리고 이런 경우는 splint 가지고 할, 하는 것뿐만 아니라 경추 일, 이 번의 교정치료도 같이 들어가 줘야지 증상이 눈과 코가 더 좋아질 수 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.